자, 노화로 인해서 골밀도 감소, 그 다음에 치아의 건강에도 영향을 에, 줍니다. 이온 칼슘을 먹게 되면 치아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, 또 골밀도를 더 좋게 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 좀 해주세요.
이온 칼슘 용액이 췌장경관의 골밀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치아 건강. 이온 칼슘은 치아의 법랑질을 강화하고 재광화 과정을 촉진합니다. 칼슘은 치아의 주요 구성 요소 중 하나로 충분한 칼슘 공급은 치아를 더 단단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구강 내 환경을 개선하여 산성에 의한 치아 부식을 예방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골밀도 개선. 이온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요소로 충분한 칼슘 섭취는 골밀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특히 나이가 들면서 골밀도가 감소하는 것을 막고 골다공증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이온 칼슘은 치아와 뼈의 건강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
자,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하는 말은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죠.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는 왜 그렇게 되는지를 듣고 싶은 겁니다. 그리고 그게 왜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그 말조차 정말 옳은 말인지 그걸 알고 싶은 거죠. 얘기를 해준다고 다 그냥 그거를 다 어, 긍정적으로 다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다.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왜 그런지, 증거는 있는지, 실제적인 사례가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얘기를 좀 해주면 좋겠죠. 이온 칼슘, 칼슘 영양제를 먹는다고 해서 치아 건강에 좋다. 아, 이가 칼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칼슘 먹으면 좋다. 이런 얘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치아의 법랑질을 어, 더 튼튼하게 해준다. 칼슘을 먹으면. 그렇게 되는 이유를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이온 칼슘 용액이 췌장경관의 골밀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
음?
치아의
아, 그거 대답 안 해도 되고 그렇게 묻지 않았어요. 치아 건강에 치아의 법랑질을 개선하는데 칼슘이 도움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어떻게 왜 그렇게 되는지 설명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치아의 법랑질은 주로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라는 결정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구조는 칼슘과 인이 주요 성분입니다. 칼슘이 충분히 공급되면 구강 내에서 침과 함께 칼슘 이온이 법랑질 표면에 재흡수되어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 결정 구조를 강화합니다. 이 과정은 법랑질의 미세한 손상을 복구하고 치아를 더 강화하며 충치와 같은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칼슘은 구강 내 피에이치 균형을 유지하여 산성 환경으로 인한 법랑질 부식을 줄이는 데도 기여합니다. 이로써 치아의 내구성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
야, 시원하지 않네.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랑 침이랑 같이 뭉쳐서 이게 그러면 흡수가 위장으로 내려가서 소장에서 흡수돼 가지고 다시 이로 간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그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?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막 늘어놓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먹었던 칼슘이, 칼슘이 물론 뭐 하이드록시아파타이트로 변해가는 과정은 맞는데 어떻게 침으로, 침이랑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그게 다시 장에서 흡수가 돼가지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다시 정리를 좀 해주세요.
지적하신 부분이 맞습니다. 제가 명확히 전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칼슘을 섭취하면 소장에서 흡수된 칼슘이 혈액을 통해 전신으로 운반되고 필요한 부위에 사용됩니다. 치아의 경우 칼슘은 혈액을 통해 치아 주변의 침으로 이동하며 침 속의 칼슘 농도가 충분할 때 법랑질 표면에서 재광화 과정을 통해 치아를 강화합니다. 즉, 칼슘을 섭취하면 전신의 칼슘 농도가 높아져 침 속 칼슘 농도도 증가하고 이를 통해 치아의 재광화가 촉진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칼슘이 치아 표면에서 재광화를 돕는 과정을 통해 치아 건강이 개선되는 원리입니다.
네, 대충 이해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부식 방지를 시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칼슘이 어떻게 이가 부식되는 걸 또 막나요? 시원한 메커니즘 얘기 좀 해주세요.
칼슘이 치아 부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메커니즘은 주로 구강 내 피에이치 균형과 재광화 과정에 있습니다. 치아 부식은 주로 산성 환경에서 발생하는데 칼슘은 알칼리성 환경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여 구강 내 피에이치를 중화시킵니다. 산성 환경이 중화되면 치아의 에나멜층, 법랑질이 산에 의해 부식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칼슘 이온은 치아 표면에서 손상된 부분을 복구하는 재광화 과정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. 칼슘과 인이 풍부한 환경은 치아의 미세한 균열이나 초기 탈회된 부위를 다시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 칼슘은 치아 부식을 예방하고 치아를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
자, 골밀도를 어떻게 좋게 해주는지, 이온 칼슘을 열심히 먹었을 때 골밀도는 어떻게, 어떤 메커니즘으로 좋아지게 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.
이온 칼슘 용액이 췌장경관의 골밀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칼슘은 칼슘과 인의 총계 균형 요소를 공급하여 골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뼈는 지속적으로 생성과 흡수, 재흡수 과정을 거치며 칼슘이 충분히 공급되면 뼈 형성이 촉진되고 골밀도가 증가합니다. 둘째, 이온 칼슘은 비타민 D와 함께 작용하여 장에서의 칼슘 흡수를 극대화합니다. 이렇게 흡수된 칼슘은 혈액을 통해 뼈에 운반되어 골밀도를 높이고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충분한 칼슘 공급은 뼈를 분해하는 파골세포의 활동을 억제하고 뼈를 형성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을 촉진함으로써 골밀도 유지에 기여합니다. 결과적으로 이온 칼슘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 뼈의 건강을 유지하고 골밀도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